저는 변지원이라고 하고요. 어, 저는 지금 리즈디 삼 학년이고 이제 painting과에 다니고 있어요. 음, 여기가 저희 스튜디오입니다. 아이고, 지금 사실 제가 벽을 어, spackle이라는 어, 석고 비슷한 약간 끈덕끈덕한 어떠한 물질로 벽을 이렇게 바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 쫙 이 공간에 다 이제 사용을 해서 작품을 만드는 중이라 지금 하나도 작품이 없네요, 나와 있는 게. <laughs> 네, 어쨌거나 이게 painting 스튜디오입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 학교는 Hi, I'm interviewing <laughs> myself. That's Dan. <laughs> 네, 여기는 이제 어, 리즈디 삼 학년부터는 이런 자기만의 <laughs> 공간을 I'm introducing RISD. <laughs> 어, 이렇게 자기만의 공간을 갖게 돼요. 보면은 <laughs> Shut up! <laughs> 보면은 이제 이렇게 자기 individual 프로젝트를 하면서 이제 한 학기를 여기서 보내게 됩니다. 쫙 한번 둘러보실까요? 여기는 storage 공간이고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Hey Phil.
Hey.
Hi, I'm doing this interview for um, my friend.
Okay.
It's basically about this school, this studio.
Okay.
So, well, it's for me, but you can answer too.
All right, what's the question?
Um, how do you like RISD?
This is a little tricky. It's okay, it's fine.
Yeah.
Yeah. You want me to elaborate?
No. <laughs> It's supposed to be really short, so yeah.
Okay. <laughs> All right.
Anyway, <laughs> so I'm showing the studio.
I don't tr I don't trust you.
<laughs> No, no, seriously. Ser- it's really for my friend.
It's really for your friend?
네. 그 이 친구는 painting을 하면서도 textile에 관심 있는 친구예요.
Oh, so you're actually wait, this is not FaceTime though, right?
No, no, no. I'm I'm recording and then sending it to my friend. 네, 이렇고요. 지금은 final 작업 중인데 final이 지금 일주일도 안 남았어요. 그래서 굉장히 패닉 상태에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도 있고 이제 일로 가면은 저희 storage room이 있어요. 여기 이제 엄청 큰 사이즈들의 painting들이 많은데요. 이제 아직은 어, 삼 학년 일 학기라 어, painting만 하는 애도 되게 많은데 근데 사실 삼 학년 더 올라가고 학년 하나씩 더 올라갈수록 조금씩 더 자유가 주어져요. 그러니까 음, 뭔가 좀 더 자신감이 붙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만드는 거에 내가 책임을 지고 이렇게 어, 조금 그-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선택을 해서 이것저것 만들기 시작하죠. Hey, 안녕.
네, 이렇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유학 오게 돼서, 아, 저쪽에 또 다른 수업. 응? 응. 방금 이제 친구가 painting opinion, 자기 좀, 자기 작품에 대한 opinion 좀 달라고 물어보네요. 이런 식으로 서로가 이제 가장 좋은 resource가 돼서 막 critique도 해주고 물어보기도 하고 그래요. 사실 이 친구들이 생각해보면은 이제 나중에 졸업하고 나서도 같이 일할, 같은 필드에서 지낼 친구들이니까, 음, 그렇게 생각하면 되게 뭔가 신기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그리고 유학을 하게 된 게 저는 굉장히 좋고 좋은 행운의 기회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음, 확실히 여기에서는 제가 이제 진짜 현역에서 뭔가 뛰고 있다는 느낌? 바로 이제 한 세 시간만 버스 타고 가면 뉴욕이고, 뭐 한 시간만 기차 타고 가면 보스턴이고, 그러니까 그런 막 약간 아트의 메, art museum들의 메카? 아니면은 진짜 historical museum들의 메카? 이런 것들이 근처에 있고, 아티스트로 이제 활동하는 사람들이 직접 여기에 와서 lecture도 하고 교수로 이제 아- 교수로 있고 이러니까 음 되게 뭔가 진짜 involve 돼 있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 좀 더 확실히 아트 커뮤니티 속에 있으면은 음, 좀 더 영감 받고 그걸 하고 싶다는 생각도 더 더 강해지고 하고 싶은 것들도 더 많이 생기고 그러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저는 리즈디 삼 학년 painting과였습니다.